빡센 교육료를 견뎠더니 받는 건 월 백만 원? 우리나라 청년 희망적금 보고 충격까지 받았다는데 요즘 중국 엠지세대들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모든 국가들이 청년에 주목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미래 성장의 가장 중요한 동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청년과 관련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엠포 세대, 청년 백수, 헬조선과 같은 말들이 꽤 오래전부터 있었죠.
이 젊은 층의 실업률은 매우 심각한 상태여서
이태백, 이십 대의 태반이 백수라는 이 반농조의 단어는 결코 농이 아니었습니다.
저 건축가 애들은 뭐 다 손가락 빨고 있던데요.
공부 많이 했고 자기 능력 많이 있다 생각하는데 사회에서 필요한 데가 없다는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러한 현상이 비단 우리나라만의 일이 아닙니다. 요즘 중국에서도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냐 하면요.
你好. 안녕하세요. 상하이에서 이 년째 유학생활 중인 정빈입니다.
我是仓杰，是在上海上大学四年级。
요즘 중국 엠지 세대들도 진짜 결혼을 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당연히 아이도 안 낳으려고 하고 집이나 차도 포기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다고 해요.
之所以会这样，是因为现在在中国不仅就业困难，而且没有像样的工作岗位，所以就产生了像九九六这样的说法。这样的情况下呢，所以就是很多年轻人都是用去搬砖头来形容我自己的工作又累又这么辛苦，所以就有了这样的说法。
여러분, 전업주부라는 말은 들어보셨죠? 그런데 요즘은 중국에서 전업자녀라는 말이 유행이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취업을 따로 하지 않고 부모님한테 취업한다는 얘기입니다. 직장을 찾기가 어려워지다 보니까 나는 대학을 졸업하고 난 뒤에도 부모에게 얹혀 살며 부모에게 노동력을 제공하거나 부모로부터 월급이나 용돈을 받으면서 전업자녀로서 생활하겠다라는 사람들이 점점 늘고 있는 게 중국의 현실입니다. 중국의 청년들이 왜 이렇게 취업이 어려워졌는지는 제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일자리를 많이 구하기 어려웠던 우리나라 청년들이 선택했던 대안이 뭐였었죠?
요즘 사람들에게 어떤 직업이 이상적이냐고 물었더니 교사와 공무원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메리트가 아무래도 안정적인 거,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것 같습니다.
요즘 중국도 똑같습니다. 많은 중국 청년들이 안정적인 직업이라고 할 수 있는 공무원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공무원 시험에 약 이백육십만 명이 지원해서 칠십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던 게 바로 올 상반기의 내용입니다. 졸업생들 사이에서는 들어 누워서 졸업사진을 찍는가 하면 졸업장과 본인이 쓰레기통에 아예 들어가는 모습들을 인증샷을 찍는 게 오히려 열풍이 됐습니다.
졸업 시즌을 맞은 중국 대학가에서 죽은 사람처럼 누워있는 이른바 사망 졸업 사진을 찍어 올리는 게 유행이라고 합니다. 최악의 취업난에 내몰린 자신들의 처지를 표현한 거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요즘 중국 분위기가 어떠냐 하면요, 중국은 아시아에서 가장 극심한 교육열을 자랑하는 곳 중에 하나인데요. 중국 경제 전체를 들썩일 정도로 돈을 많이 쓰는 분야가 바로 엄청난 사교육입니다. 우리나라 청년들이 서울대를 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정도보다 어찌 보면 열 배 이상의 노력을 해야 중국의 가장 명망 있는 대학들인 칭화라든가 복단이라든가 북경대 같은 데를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어마어마한 사교육 비용을 들이거나 유치원 때부터 미리 해외 유학을 체험하게 해서 타이트하게 사교육을 시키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어릴 때부터 빡센 교육열을 겪고 큰 엠지세대들. 그런데 취업은 생각보다 더 빡셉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청년 실업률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 이십일 점 삼 퍼센트로 공식 발표가 됐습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는요, 실제 수치는 아마 사십 퍼센트를 훨씬 넘어갈 것 같다, 아니면 심지어 절반 수준에 이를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이 숫자가 얼마나 높은 상황이냐 하면요, 한국의 청년 실업률의 수치는 육 퍼센트 수준이고요, 미국이 칠에서 팔 퍼센트, 일본이 사 퍼센트 수준입니다. 최근에는요, 중국이 아예 청년 실업률을 공식적으로 발표하지 않은 상황까지 이어졌습니다. 청년 실업률 자체를 발표할 수 없을 정도까지 이른 게 아니냐, 이런 것들이 전문가들의 중론입니다. 중국의 청년 실업률이 이렇게 가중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중국의 대학 버블이 터진 것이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있죠. 중국도 아시아의 그 어느 나라들보다도 대졸자 그리고 대학원 졸업자들의 숫자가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중국 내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양질의 일자리가 생기지 않고 있는 게 지금의 상황입니다.
实际上，现在年轻人就是比以前更少的，就是去阿里巴巴或者腾讯这样的互联网大公司投简历找工作，再加上现在中国的大学生毕业也找不到工作，所以像我现在在上海，很多就是没有工作的人就直接选择回老家了。所以现在在中国的年轻人就是选择，很多人就是选择直播做网红，就是抖音，在抖音上面直播卖货，这个是中国年轻人很多选择的一个就业方式吧，就是当网红。
미국의 압박으로 인해서 중국에 있었던 생산 거점 공장이라든가 아시아 헤드쿼터들을 다른 지역으로 이전시키면서 외국계 기업들이 제공했던 일자리마저도 없어진 상황이 요즘 중국의 실업률을 올리고 있는 요인입니다. 중국에서 지금 일자리가 전부 없어진 것은 아닙니다. 중국에서 조금 근로 환경이 열악하거나 아니면 급여를 많이 주지 않거나 이런 업종에서는 여전히 사람을 필요로 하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중국의 한쪽 기업들은 사람 일손이 모자라서 허덕이고 있고, 반대쪽에선 아예 구직 공고도 안 낼 만큼 경기가 안 좋고, 그런 틈바구니 속에서 중국의 청년들이 원하는 그 좋은 일자리는 너무 적어지다 보니까 모두가 실업 상황에 놓인 상황이 돼버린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중국 내에서 청년들이요, 최근 십 년여 동안은 가장 원하는 직업의 형태가 창업이었습니다. 워낙 많은 기회가 많았고 투자를 받기도 수월했기 때문에 남 밑에서 일을 하기보다는 내 꿈을 펼치겠다라는 창업 열풍이 중국 경제를 이끌어왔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런데 최근에는 이런 창업의 열풍이 소멸돼 버렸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니 가장 적극적인 경제활동의 하나의 표상인 창업이 이렇게 사라지고 늘어난 고급 인력들이 한정된 일자리에 전부 다 지원하다 보니까 이렇게 취업난 그리고 실업률이 올라가는 일들이 생긴 겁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열심히 취업을 했더니 월급을 보면 현타가 와요.
据我所知，中国大学生就是毕业的第一份实习工资就是在四千五百元到五千元左右，折合韩元的话就是九十万韩元到一百一十万韩元。因为工资不是很多，所以我们就是经常说就是挣多少花多少，一份一分钱都别想带回家。就是我们就是基本成了月光族，就是一个月赚的工资，然后这一个月全部用完。因为现在基本年轻人都是这样的。
그리고 한국의 청년 희망 적금을 보고 한국은 연소득 삼천육백만 원 이하가 가난하다는 거야? 우리보다 배는 버네. 훨씬 더 높은 소득의 한국 청년들이 한국에서는 가난한 사람들로 분류되는구나 라고 하면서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중국 정부가 요즘 고민이 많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스스로 자초한 일일 수도 있는데요. 그것은 중국이 오랫동안 시행해왔던 인구 정책과도 크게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중화인민공화국 선포 당시만 하더라도요, 중국의 인구는 오억 사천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하지만 마오쩌둥 시절 사람이 많으면 국력이 커진다라는 슬로건 아래 중국의 인구를 점점 늘리기 위한 노력들을 계속해 왔는데요. 하지만 인구가 급속히 증가하자 중국 역시도 산아 제한을 시작하게 됩니다. 산아제한 아시죠? 우리나라도 했습니다.
덮어놓고 낳다 보면 거지꼴을 못 면한다.
우리의 생활 터전을 위협하는 인구 폭발.
이런 산아제한 정책을 한국은 천구백구십육 년에 끝냈었습니다만 중국은 산아제한 정책을 이천이십일 년이 들어서야 폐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부작용을 나타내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부작용은 남성 성비가 급증했고요. 두 번째로는 무호적 아이들, 우리나라로 하면 주민등록증이 없는 아이들이 증가하게 됐습니다. 이제는 산아제한 정책이 중국에 또 다른 고민을 안겨주고 있는데요. 바로 인구 절벽 현상입니다. 이미 인구 대국의 위치는 인도에 뺏겼고요. 이천이십이 년 인구수는 육십일 년 만에 처음으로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선진국이 되기도 전에 이런 인구 문제에 봉착한 상황이 돼버렸죠. 지금은 중국에서 오히려 출산도 장려하고 엠지세대들도 구제하기 위한 정책으로 그동안 제약해왔던 많은 산업들을 다시 시행할 수 있도록 바꿔버렸습니다. 한국의 단체 관광을 가는 것을 허용한 것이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데요. 지금 당장은 한국에 경제적 제재를 가하는 것보다 중국의 일자리 하나라도 더 창출하는 것이 더 급하다라는 중국 정책의 판단이 이렇게 바뀌었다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중국의 각 성마다 외국인 투자를 유치해서 그것으로 신규 일자리를 만들어라라는 할당이 내려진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한국의 유력 기업들에게 전화를 일일이 걸어서 중국으로 들어와 달라, 중국 내에 투자를 해달라, 중국의 공장을 지어달라라는 요청이 적극적으로 쇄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엠지세대들도 지금 어려워진 경제 상황 속에서 자신들이 원하는 일자리를 찾지 못하고 고립 청년들이 늘어나고 있는 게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도 지속적인 성장을 구가하거나 미래의 중추신경이 될 수 있는 청년들이 지금 자신들의 꿈을 펼치지 못하는 상황이라는 얘기죠. 우리가 지금 중국뿐만 아니라 한국 그리고 여타 나라들의 청년 실업률을 고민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